아, 옛날 굴뚝이 그대로 남아있네. 한옥집들이 몰려있어요. 살지는 않는구나. 자물쇠로 채워놨어요. 그 전에 마잔동 버스터미널이 있던데요. 지금은 홈플러스 건물이 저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 길 건너편에는 예전에 기지촌이었죠. 자, 여기서 버스를 조금만 타고 가면 돼요.
이번 정류소는 마잔 축산물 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산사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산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동구청입니다.
자, 여기는 왕십리 사거리예요. 누구셔? 아, 김종호.
고산자 김정호 선생님입니다. 자, 길을 건너왔고요. 저 앞에가 바로 왕십리역이에요. 그리고 저쪽으로 쭉 가면은 한양대학교 쪽, 그 다음에 제가 온 쪽은 저쪽 제기동, 마장동 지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신당동 가는 쪽, 그리고 저쪽이 바로 쭉 가면은 성수대교 쪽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바로 이쪽 뒷동네가 행당동이에요. 오늘은 행당동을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성수대교 방향 쪽으로 쭉 걸어가고 있어요. 바로 오른쪽이 행당동이에요. 행당동은 제가 사실 잘 몰라요. 그런데 그때 금호동 가는 쪽인가? 예, 그쪽 지나치면서 많이 봤죠. 행당동, 살구나무와 은행나무가 많이 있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대요. 행당 방석, 여기가 행당동이 맞구나. 무학부동산. 다시 큰 길가로 나왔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게 행당동 들어가는 메인길 같아요. 쭉 가면은 성수대교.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길 같아요. 저쪽에 웬 학교가 보이고요. 쭉 가보겠습니다. 아, 저 보이는 학교가 무학중학교네요. 그리고 저쪽 편, 저기 멀리 보이는 저쪽이 무학여자고등학교네요. 굉장히 오래된 학교로 알고 있습니다. 1940년도인가? 그때 만들어진, 생긴 그런 학교예요. 무학중학교 바로 길 건너편에는 무학교회가 있네요. 큰 길가 안쪽으로 있는 골목이에요. 여기도 약간 옛스러운 빈티지한 분위기가 있는 그런 골목이네요. 자, 다시 큰 길가이고요. 저쪽 안쪽으로 쭉 보니까 재개발이 돼가지고 저쪽 안쪽으로는 전부 다 아파트촌으로 변한 것 같아요. 보이는 게 아파트밖에 없습니다. 아, 그럼 나하고 맞지 않는데. 저는 빈티지스러운 동네를 주로 촬영을 하잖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제가 강남을 안 가는 이유가 강남에 건너가면은 볼 게 뭐 거의 아파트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주로 강남은 잘 안 넘어가는 편인데 길도 막히고, 아, 그래서 다시 큰 길가 쪽으로 한번 내려와 봤어요. 여기가 바로 무학여고 정문이에요. 무학여자고등학교. 지금이 방학기간인가? 조용합니다. 아, 육교 또 오랜만이다. 다시 동네를 구경을 하려고 그러면은 안쪽으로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 전에 재개발 되기 전에 여기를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변했네요. 보이는 게 저쪽 안쪽 동네로 아파트밖에 안 보여요. 아시다시피 저는 오래전부터 서울을 돌아다니면서 많이 관심을 갖고 촬영을 했어요. 근데 한번 여기는 처음 와본 동네입니다. 무학중학교, 무학여고. 무학중학교 옆 안쪽 골목으로 보니까 7080들이 좋아할 만한 청춘국장 구이 전문점이네요. 자, 어쨌든 동네를 구경하려고 그러면은 안쪽으로 계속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저쪽 앞쪽에 보니까 서울 행현초등학교 학교 건물이 보이네요. 저쪽 앞쪽 서울 행현초등학교. 자, 부동산의 가격을 보니까 대림 25평 5천에 월 190, 5천에 190 뭐 이렇게 있고요. 전세가 6억 3천, 23평짜리가, 반전세가 25평짜리가 3억에 90. 저기 매매 가격을 보니까 31평 12억 7천만 원, 한진 33평이 14억, 33평, 한진 44평이 14억, 26평이 반전세가 1.5억. 우와, 전부 다 보이는 거는, 앞에 보이는 거는 아파트밖에 없어요.
그런 옛 동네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 전부 다 보이는 거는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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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정말 <laughs> 아파트 노래밖에 안 나오는구나. 지하철이 다니는구나. 5호선 행당 지하철. 행당동 하면은 그냥 저는 그냥 일반적인 동네, 그런 산동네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전부 보이는 거는 아파트밖에 없어가지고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저 위쪽 위에까지 올라가 봐야죠. 계속 쭉 가면은 신금호역이 나오네요. 저 간판 보니까. 앞에가 이 편한 세상 아파트. 간판을 자세하게 보니까 쭉 가면 신금호역, 왼쪽이 금호사거리, 오른쪽이 성동고교 이렇게 나오네요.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 봐야겠다. 언덕 따라 쭉 올라오니까 여기가 제일 위 같아요. 논골 사거리, 논골 사거리, 논골 사거리. 자, 다시 무학여고 앞으로 내려왔고요. 저 길 건너편을 보니까 저쪽이 서울 행당초등학교 쪽 같아요. 버스 뒤쪽이. 행당동이 이렇게 큰 길가로 사이에 두고 길 건너편도 행당동, 이쪽도 행당동. 그렇네요. 여기는 1구역 쪽, 저 무학여고 쪽은 2구역, 3구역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동하세요. 신속히 안전한 인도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행당 제1동 주민센터 앞이에요. 행당동 지명 유래. 행당동 제1동 주민센터에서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좀 들어갔다 나왔어요. 다름이 아니라 이 동네에 아가씨당이라는 그런 아주 유명한 역사적인 장소가 있어요. 역사적인 장소랄까 또 뭐랄까 하여튼 유명한 곳이 있어요. 거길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주민센터에서 또 물어보니까 여기 행당동이 굉장히 크대요. 구역이 3개로 나눠지는 모양입니다. 행당 1동, 2동, 3동.
또 앞에가 무학여고 큰 길이고요. 큰 길가에서 좀 들어오면 이렇게 앞에 서울 행당초등학교 보이시죠? 서울 행당초등학교입니다. 행당초등학교 뒤쪽에 보니까 무학빌라가 있고요. 태양문구, 예전에 문방구 자리. 이쪽 왕십리 쪽에는 무학이라는 그런 이름이 많아요. 왜냐면은 예전에 조선을 창건할 때 무학대사가 서울을 정할 때 요 왕십리서부터 이렇게 걸어서 서울 중심가까지, 광화문까지 걸어갔다고 해가지고 무학이라는 그런 이름이 많이 쓰여요. 아가씨당을 구경하러 터벅터벅 위로 걸어가고 있어요. 주민센터에서 이쪽으로 걸어가라고 했는데요. 저쪽 앞쪽에는 한양대학교 병원이 멀리 보이네요. 그리고 아, 저거 같다. 저기 건물이 보이죠? 저기 옛날 기아 건물 저쪽 앞쪽에 저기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서 도로 쪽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 멀리 한양대학교 병원. 조금만 앞으로 걸어오니까 베드로 부동산이 보이고요. 앞에 아주 높은 빌딩이 보이고요. 이렇게 돌아서 여기 어디 같은데? 여기 같은데? 여기 같아요. 볼까? 아, 맞네. 아가씨당.
어떤 무속에 관련된 건물이에요. 예전에 조선시대 때 조선의 공주 두 명이 이쪽으로 무슨 일 때문에 피신을 왔대요. 피난을 와가지고 여기 있다가 결혼도 못하고 젊은 아가씨 때 죽었나 봐요, 여기서요. 그래서 그분의 그 처녀들의 그 원혼을 달래주고자 여기서 아가씨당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까지 내려오는 건물이에요. 조금 이쪽으로 왔습니다. 문이 잠겨 있어 가지고요. 원래는 이 아가씨당이 저기 왕십리역 쪽에 있었대요. 그런데 전쟁 때 파괴가 되고 몇 차례 장소를 옮기다가 여기에 자리를 잡았나 봐요. 아가씨당. 처녀 때 죽은 아가씨의 원혼을 달래고자, 애군을 달래고자 여기서 어떤 무속적인 그런 행사를 하던 그런 장소고, 또 그런 무속의 어떤 그런 굿, 그거를 행사하기 위해서 여기서 그런 거를 여는 장소예요. 자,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네요. 생각하지 못했던 행당동의 동네 모습. 와, 저는 뭐 아직 예전 산동네를 생각하고 왔는데 정말 전부 다 아파트촌으로 변해버린 그런 동네가 되었네요.